안녕하세요. 피치라디오 제7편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의 사연은 제 사연이에요. 그럼 한번 사연 들으러 가보실까요? 고고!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사연이에요. 사실하고 있는 제 틱톡 닉네임은 아기상어라고 있어요. 걔는요 자기 멋대로 하고요. 지 화난다고 시비 걸고 때리고 저도 좀 어이가 없어요. 저번 영상에서 1, 2, 3번은 그 아이에 대해서 말한 것이었어요. 제 친구는 얘를 싫어해요. 당연하죠. 이런 식으로 구는데 정말 엄청 끈질겨요. 제가 오창사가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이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어떻게 말하는지 자꾸 끼려고 그러고, 그리고 체육 시간이었는데 제가 딱 사이다를 날렸어요. 대충 너는 왜 항상 우리한테만 끼려고 그래? 다른 애들도 있는데 그게 바로 네가 말한 이기적인 사람은 바로 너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쫄더라고요. 어차피 아무 말도 못할 거면서 뭔가 지랄은 다 해요. 그리고 저희 에버랜드 갈 때 뭐 입을지 정하고 있었는데 사씨가 이런 식으로 말하더군요. 선생님 애들이 저를 안 끼워줘요. 그랬어요. 어이없죠. 그리고 선생님은 아주 제 봉인 줄 알아요. 아주 한마디 하고 싶네요. 지금 한마디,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. 내가 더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야. 소이응도 내 친구인 척 하는 거고 소이응. 이제라도 인생 똑바로 살아. 어? 진짜로 짜져 살아라.
후, 이제라도 마음 다 털어놓으니 정말 속이 아주 시원하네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안녕. 아, 오늘 영상 좋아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안녕.